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산 세교 우미린 레이크시티 최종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먼저 특별공급 일 순위 경쟁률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. 위치를 보면 오산시 서동 사십 다시 이 번지 일 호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삼 층, 지상 최고 이십구 층으로 총 열 개 동 천사백이십사 세대가 공급되는데 특별공급으로 육백삼십사 세대, 일반 공급으로 칠백구십 세대가 배정이 됐습니다. 특별공급 청약 결과를 보면 평균 영 점 삼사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. 다자녀 가구가 영 점 이오, 신혼부부가 영 점 사육, 생애 최초가 영 점 육사, 노후부양이 영 점 영이, 기관 추천이 영 점 영칠이 나와서 육백삼십사 세대 물량 소화를 못했습니다. 그래서 일반 공급 일 순위 청약이 사백십팔 세대 증가한 천이백팔 세대로 변경돼서 진행이 됐습니다. 일 순위 청약 결과를 보면 평균 영 점 육육 대 일의 경쟁률로 미달이 됐습니다. 타입별로 보면 팔십사 에이 타입이 영 점 구오, 팔십사 비 타입이 영 점 이팔, 팔십사 씨 타입이 영 점 이공, 팔십사 디 타입이 영 점 이팔, 팔십사 이 타입이 이 점 칠구, 팔십사 에프 타입이 영 점 일팔, 구십사 에이 타입이 영 점 오오, 구십사 비 타입이 영 점 삼삼, 구십사 씨 타입이 영 점 일이, 구십사 디 타입이 영 점 이육, 백일 타입이 일 점 칠구가 나와서 전 타입 일 순위 마감을 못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전 타입에 걸쳐서 이 순위 청약이 진행이 됐습니다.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팔십사 에이 타입 십 층 이상 기준층을 보면 분양가 오억 삼백, 발코니 확장비 이천육백, 총 분양가 오억 이천구백에 나왔습니다. 팔십사 비 타입 십 층 이상도 오억 이천구백에 나왔습니다. 팔십사 씨 타입 십 층 이상은 오억 이천팔백, 팔십사 디 타입 십 층 이상 기준층을 보면 분양가 오억 이천구백에 나왔습니다. 팔십사 이 타입 십 층 이상 분양가격이 오억 삼천팔백이십, 발코니 확장비 이천육백, 총 분양가 오억 육천사백이십, 팔십사 에프 타입 십 층 이상은 분양가 사억 팔천칠백구십, 발코니 확장비 이천오백, 총 분양가 오억 천이백구십, 구구, 구십사 에이 타입 오 층에서 구 층을 보면 분양가 오억 이천오백칠십, 발코니 확장비 이천팔백, 총 분양가 오억 오천삼백칠십, 구십사 비 타입 오 층에서 구 층은 분양가 오억 이천오백칠십, 발코니 확장비 이천팔백, 총 분양가 오억 오천삼백칠십에 나왔습니다.
구십사 씨 타입 오 층에서 구 층은 분양가 오억 이천오백칠십, 발코니 확장비 이천칠백, 총 분양가 오억 오천이백칠십. 구십사 디 타입 오 층에서 구 층도 오억 오천삼백칠십에 나왔습니다. 백일 타입 십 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오억 육천팔백구십, 발코니 확장비 이천구백, 총 분양가 오억 구천칠백구십만 원에 나왔습니다. 계약 시 십 퍼센트 납부하시고 중도금 육십 퍼센트, 잔금 삼십 퍼센트로 배정이 돼 있습니다. 최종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 있었던 이 순위 청약 결과를 보면 팔십사 에이 타입이 오늘 오십삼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. 그래서 총 삼백이십 건이 접수되어 일 점 일사가 나왔습니다. 팔십사 비 타입은 오늘 열다섯 건이 접수되어 최종 오십육 건이 접수가 됐는데 영 점 삼구가 나와서 미달이 됐습니다. 팔십사 씨 타입도 오늘 여덟 건 접수되어 최종 마흔세 건 접수가 됐습니다. 경쟁률은 영 점 이오, 팔십사 디 타입도 열다섯 건 접수되어 최종 육십팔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. 그래서 영 점 삼육이 나왔습니다. 팔십사 이 타입은 오늘 열 건 접수되어 최종 칠십칠 건이 됐습니다. 그래서 삼 점 이일, 팔십사 에프 타입은 오늘 다섯 건 접수되어 총 열여덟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. 그래서 영 점 이오, 구십사 에이 타입은 아홉 건이 접수되어 총 사십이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. 그래서 영 점 칠공이 나왔습니다. 구십사 비 타입은 오늘 두 건이 접수되어 총 열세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. 그래서 영 점 삼구가 나와서 미달이 됐습니다. 구십사 씨 타입도 오늘 두 건 접수되어 최종 여섯 건으로 접수가 됐습니다. 영 점 일팔, 구십사 디 타입도 두 건 접수되어 총 열여섯 건이 접수가 되어 영 점 삼육이 나왔습니다. 백일 타입은 오늘 서른일곱 건이 접수되어 최종 이백구십칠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이 점 공오가 나왔습니다. 어, 전체적으로 오늘 이 순위 청약 결과를 보면 해당 지역에 마흔여섯 건, 기타 지역에 백십이 건이 접수되어 백오십팔 건이 오늘 접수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일 순위 칠백구십팔 건하고 합쳐서 최종 구백오십육 건이 접수되어 평균 영 점 칠구가 나와서 평균 미달로 마무리됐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베테랑 부동산 티비였습니다.